HMM도 마찬가지고 진원생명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주식에 투자하면서 너무나 많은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하죠. 어쩔 수 없습니다. 대주주는 블록들을 통해서 장내도 아닌 시외에 처분을 하고, 먹튀를 해도 우리 개인들은 먹튀한 기업을 방어를 해주죠. 참 착한 우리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또 이번 급락장에서 보셨죠? 이번 급락장에 외국인들은 공매도로 인해 수익을 챙기고 있죠. 주머니를 지금 채우고 있죠. 이번에 2, 3조를 처분을 하면서 하락장에서 공매도를 같이 때리고 있기 때문에 이중으로 수익을 챙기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아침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와 같은 하락장에서 공매도가 같이 아우성을 치기 때문에 주가가 더 급락을 하는 거죠. 그 물량을 개인들이 이번 하락장에서 모두 다 받아주면서 방어를 했죠. 관계 금융기관에서는 공매도에 대해서 이런 방법이 아직까지 없죠. 없습니다. 일타했다는 말 한마디 없죠. 지금 증시에서는 아침에 말씀드렸듯이 무엇보다도 공매도에 대해서 블랙서클 걸기로 했죠. 증시가 급락할 적에는 또 공매도가 이와 같이 하락장에서 설 적에는 분명히 블랙서키트를 브레이크를 걸기로 공약이 나왔었죠. 그 공약에 의해서 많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한 표를 던졌었고, 참으로 갑갑합니다. 자, 많이 주식 투자하면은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또 우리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은 참 앞에 말씀드린 리스크도 많이 따르죠. 또 지금 최근에 증시가 급락하는 주된 원인도 세계 경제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도 역시 피할 수가 없겠죠.
근데 세계 경제가 어렵다고 해서 증시가 떨어지고 있을 때, 이때는 정부에서 나서야 되죠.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그렇지를 못하고 있다는 거죠. 어제 아래인가요? 매스컴에서는 어느 분이 질문을 하니까 대통령께서 대통령을 처음 해봐서 잘 모르겠다, 좀 가르쳐달라 이 말씀을 하시던데, 이번 증시에서도 또 대통령을 처음 해서 잘 모르겠다, 좀 가르쳐달라 또 이 소리 나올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장 흐름에서 그동안 하락장에서 받아냈던 우리 개인들이 지금까지 팔고 있어요. 아니, 잘하는 겁니다. 아주 똑똑하셨어요. 많이 지금까지 팔고 있어요. 아침부터 지금 계속 오늘 지금 보면은 외국인들이 지금 받고 있어요. 개인들이 파는 물량을 아주 잘하는 겁니다. 떨어질 때는 사시고 이와 같이 기술적 반등 시에는 매수 분만 매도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외국인이나 기관한테 당하지 않는 스마트한 투자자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항시 말씀드렸죠. 내가 팔아야 될 자리에서 놓쳤을 적에는 팔아서는 안 된다 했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HMM 지금 보고 있는데, HMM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고난의 길로 들어섰을 때, 그때만 해도, 그때부터 지금까지 해도 벌써 15%가 떨어졌어요. 하락 프로테지가. 내가 팔아야 될 지지선을 이탈했을 적에는 요즘같이 주가가 기술적 반등 구간이나 또 바닥권에 진입했을 적에는 팔면 안 된다 했죠. 근데 그 파는 순간 팔고 또 다른 종목으로 가겠죠. 다른 종목으로 가는 순간 물리게 돼 있어요. 또 팔고 한번 다른 종목에 가보십시오. 똑같은 현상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내 종목이 물려있다 해서 다른 종목 역시도 똑같이 물려있는 거죠. 똑같이 하락 구간에 지금 진입해 있고, 근데 내가 파는 그 자리가 반등 구간이에요. 반등 구간. 그렇지. 이제 그렇게 분석을 하지 않고 다른 번쩍번쩍한 종목이 눈에 띄게 돼 있어요. 내 종목은 안 가고 다른 종목이 눈에 띄게 돼 있죠. 그래서 내 종목을 정리하고 그 종목으로 옮겨 타는 것이죠.
지금 HMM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지금 물론 위험한 자리예요. 한번 볼까요? 매물대 차트를 한번 볼까요? 예, 매물대 차트를 한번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네, 보십시오. 이 매물대 차트입니다. 매물대 차트를 지지해야 될 매물대에서 이탈했죠. 이 매물대에서 지지를 하고 전고점을 향해서 반등을 해줘야 되는데 이탈했죠. 지금 보이시죠? 아주 위태위태하게 매물대 박스권에 지금 갇혀 있죠. 지금 이와 같이 매물대에서 보시면은 우리가 봤었죠. 지금 좀 전에 보시면은 이 매물 지난주에 동영상을 설명드렸었죠. Envelope 하단선까지 대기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항시 추매나 물타기나 재진입하실 적에는 항상 하단에 갭이라든지 매물대 또는 지지선 이와 같이 envelope처럼 내가 선호하는 신뢰도를 가장 주고 있는 지표의 주가가 접근 시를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또 그 프로테이지를 계산해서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지금 자리에서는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는 어디까지 오를 거를 계산하면 안 됩니다. 이제 어디까지 오를까요? 이리 저한테 톡을 주시면 안 돼요. 이제 이 종목은 저번 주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듯이 하단에 미비한 갭이 있다 했죠. 이 갭이 좀 전에 보고 왔던 envelope 하한선이 하한선. 이 갭이 지금 다 왔죠. 지금 여기에 집중하시고 반등 구간에서는 지금 보시면은 모든 지표가 지금 우하향을 꺾이고 있죠. 이게 이처럼 꺾여서 내려오는 이 지점이 반등 시에 저항대죠. 강력한 저항대. 이 구간에서 일부 차익실현을 하시고 다시 차익 물량을 재진입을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드린 김에 진원, 이 진원이죠. 네, 진원생명과학. 진원생명과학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한 번에 매물대를 주가가 이처럼 매물대를 이탈을 하면은 지금 주가가 매물대를 이탈을 한 뒤에 지금 많은 고전을 하고 있죠. 이와 같이 한번 매물대 하단에 진입을 하면은 저 매물대를 돌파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웬만한 기업에서 나오는 공시, 세력이 때리는 공시 아니면은 호재성 공시 아니면은 저 매물대를 다 일시에 돌파할 수가 없습니다. 이 매물대를 지금 이 매물대를 좁히는 과정이 지금 이격이죠. 이와 같이 이격이 많이 벌어진 매물대 상태에서는 주가가 일시에 돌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 과정을 지금 계속 줄이고 있는 거예요. 이 매물대를 그 지점이 바로 일목의 선행스팬 1과 2 자리죠. 선행스팬 1과 2 자리가 골든 크로스 나오는 자리를 보면은 아주 가늘게 부딪히죠. 제가 말씀드리는 개미 허리처럼 몸통이 컸다가 개미 허리처럼 아주 좁히는 단계에 들어서죠. 이 기간을 지금 횡보를 하는 거죠. 앞에서 보고 왔던 HM도 마찬가지예요. HM도. 따라서 이 종목 역시도 지금 보유 중인 분이라면은 아주 지겹겠죠. 하지만은 지겹다 생각하기 전에 이와 같이 매물대에 도착할 때마다 반등시에 말이에요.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와 같이 매물대에 도착할 때마다 잘라주라는 거예요. 주가가 이 돌파 일시에 돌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이 돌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이 매물대, 이 매물대 다 부딪히는 거 보시죠. 저와 같이 제 채널을 유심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이와 같이 매물대를 일시, 지금 매물대 부딪히는 거 보이시죠? 이 매물대예요. 이 매물대 맞고 다시 주가가 하락 추세로 이어지고 있죠. 이와 같이 또 마찬가지로 지금 반등한다 해도 또 그 하단의 매물대입니다. 하단의 매물대. 이와 같은 매물대에서 끊어주라는 거예요. 똑같이 지금 보시면 일목균형의 매물대 기다리고 있죠. 이해 가셨나요? 요즘 장에서는 지금 장에서는 파는 자리보다는 이제 반등시마다 내가 평단을 줄이면서 매물대를 돌파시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걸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선은 그렇게 할게요. 오늘도 제가 HN을 계속 봤어요. 봤는데 평단 작업을 할 프로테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못 드린 겁니다. 평단 작업을 할 프로테가 나왔으면은 오늘 한번 기회가 주어졌겠죠. 근데 오늘 보면은 지금까지도 지금 계속 보면은 공매도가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공매도가 지금 15%, 16% 올라오고 있죠. 이 사람 죽는 겁니다. 공매도 때문에.
잘 아셨죠? 저하고 당분간 평단 작업에 사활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비중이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잘못 멈칫거리면은 기간 손해를 보게 돼 있어요. 기간 손해를 보면 안 됩니다. 지금은 지금 자리에서는 빨리 움직이는 종목을 선택을 해야 돼요. 네. 아, 시간이 많이 갔네요. 벌써 30분만 제가 계산을 했는데 지금 장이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다 모든 종목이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장 마감까지 못 버텨줄 수도 있겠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장에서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